안녕 아님 모닝이야. 이번에 칭호랑 효과가 분리되었잖아. 그래서 병약 미소녀 또는 병약 미소년을 얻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. 아련하고 사연 있어 보여서 인기 있나봐. 얻는 방법과 적용법 바로 알려줄게. 획득 조건은 백 번 죽어야 하는데 아주 간단해. 핵심은 바로 캠프파이어를 활용하는 거야. 설치하고 부활 지점으로 설정하면 마을이 아닌 바로 앞에서 부활할 수 있거든. 시간을 엄청나게 단축할 수 있어. 그럼 이제 빨리 누워야겠지? 전부 다 벗어 던져. 한 대라도 더 아프게 맞고 빨리 죽거든. 이 상태로 속국 몬스터가 많은 곳으로 달려가면 돼. 추천하는 장소는 센마의 평원이야. 몬스터들이 알아서 달려와주니 정말 편해. 죽고 부활하는 과정을 반복하면 돼. 근데 그동안 죽은 횟수 포함이니까 조금은 지루하지만 금방 할 거야. 마지막으로 칭호 얻었으니 제대로 활용해야지. 프로필을 열어서 타이틀에 들어가면 얻은 병약 칭호를 눌러서 장착시켜줘. 다음 적용하고 싶은 능력치를 골라서 효과만 적용하기 누르면 끝이야. 이제 나는 병약 미소녀 모닝이가 됐어. 안녕.